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6월 3일 장 마감 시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좀 스피드감 있게 이야기 해볼까 하는데, 오늘 이제 보시면 우선 아시아 증시 먼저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야겠죠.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는 일본 같은 경우는 상승으로 양봉으로 마감이 되었고, 반도체라든지 자동차 쪽이 많이 움직였다. 특히나 도요타 자동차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중국 증시 같은 경우 아직 마무리가 안 됐어요. 중국 증시는. 그렇지만 흐름이 좀 꺾이면서 이러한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음봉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중국 증시가 이런 식으로 막판에 이렇게 밀려버리니까 우리 증시도 동시호가에서 밀리면서 좀 마무리가 됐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고, 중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통신 장비라든지 또 추가로 운수 인프라 관련된 쪽이 움직임이 꽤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으며, 우리 증시 보면은 우리 증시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삼성전자 라든지 SK하이닉스가 움직였기 때문에 지수가 움직였다. 해당 종목들의 그 지수에 대한 영향력이 굉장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매매 동향적으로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긍정적으로 좀 들어왔던 하루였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런 가운데 결국에 그런 그 종목들이 움직였다는 것은 대형주들이 좀 괜찮았던 하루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어제는 이제 대형주들이 굉장히 약했던 가운데 오늘은 대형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결국에 지수가, 왜냐면 영향력 크니까 지수에 대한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움직임이 발생한 하루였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우선 차트를 좀 살펴보면 코스피가 요 어제 고가를 뚫었어요. 고가를 뚫고 여기에 고가도 뚫었어요. 그래서 아, 긍정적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고, 거래량 증가를 했고, 그런 부분인데, 보시면 요 라인을 좀 잡아보면 여기 돌파했다가 바로 밀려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 올라탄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 추가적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존재를 하고, 그리고 또 여기 고점에 대한 갱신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이 고점만 살짝 갱신하고 그냥 떨어질 가능성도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코스피 관련해서 지수 저점을 좀 체크를 할 때 많이 참고를 하는 보조지표를 좀 살펴보면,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보면, 얘 같은 경우는 상단에 대한 부분은 사실 그렇게 많이 참고를 안 하는 부분인데, 최근에 이렇게 잘 맞았던 부분도 있고 하는 부분인데, 여기 저항 라인이 여기 고점보다 높아요. 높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여기 쳤다가 추가로 가주면 아주 베스트한 흐름이고, 쳤다가 밀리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그런 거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지금 미국의 고용에 대한 부분이 발표되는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추가로는 이제 얘네들이 적응이 안 되게 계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쌓인 매수 물량이 상당하다라는 건데, 이 물량이 언제쯤 터져 나올까, 어느 정도 해소를 하고 가야 될 텐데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다음 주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 있는 가운데서 다음 주에 좀 매도 공세가 나오지 않을까를 좀 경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그런 가운데서도 내일 밤사이에 미증시에 특별하게 변동이 과하지 않는다면 무난하게 조금 한번 오전에라도 쳤다가 빠지던지 아니면 치고서 추가로 움직이는 코스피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럼에도 지금 증시에서 이제 상한가 갔다가 풀리는 종목도 있고 풀리고 막 급락 많이 빠지는 종목도 있고, 급등하면서 VI 발동 가격 근처까지 갔다가 밀리는 종목들도 최근에 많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증시에 있어서도 그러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를 좀 경계를 하면서 확실하게 완전히 이게 여기 고가를 돌파를 했다고, 아, 돌파했구나 해서 막 추격으로 따라가기보다는 돌파를 하고서 며칠간 확실하게 위에서 노는 흐름을 보고서 만약에 신규로 코스피 종목을 좀 매수하고자 한다면 접근하는 게 오히려 안정성적인 측면에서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보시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코스닥에는 이 지표가 좀 다르게 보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지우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결국에 똑같은 얘기 또 하고 있는 건데, 결국 이러한 흐름 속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잡아주는 흐름이 나올 것이고, 만약에 여기서 이 잡아주는 흐름 속에서 1000포인트 위로 빵 치면서 지지를 해준다면 다시 한번 레벨업 되는 흐름에, 레벨업 됐던 구간으로 다시 돌아가는 흐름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굉장히 큰 흐름에서의 이렇게 좀 간격이 큰 박스를 계속 좀 유지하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서 이제 개별적인 여러 가지 테마들이 좀 돌아가고 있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이 재미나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은 상황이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삼성전자 차트 볼까요? 오랜만에 움직임이 나오면서 이렇게 특히나 120과 62 이동평에서 뚫어놓는 흐름이 나왔는데, 추가적으로 과연 삼성전자가 어떻게 움직여줄지도 주목을 해보면서 시장을 바라봐야겠고, 결국에 삼성전자가 움직이면서 지수가 움직일 텐데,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수의 움직임 것 치고는 이제 어떻게 보면 체감이 안 좋았을 수도 있긴 해요. 비슷하긴 하지만 상승 종목 수가 삼성전자에 집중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하여튼 그런 부분 좀 생각하면서 시장을 좀 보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신규 매수 같은 경우 조금은 너무 이제 시장에 간다 간다 하고서 이제 너무 따라가면 오히려 이제 물릴 위험이 더 높지 않나 싶어서 조금 조심을 많이 더 해야 되는, 지금 시장 분위기는 점점 개선되고 수급적인 부분까지 좋지만 좀 조심을 항상 조심해서 안 좋을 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많이 하면서 시장을 바라보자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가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입장하시면 장중에 시황 관련 코멘트도 많이 해드리는 부분 있고 무료 공개 추천주도 진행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장하시면 채팅방 상단에 공지글 꼭 읽어주시고 채팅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